우리 지역 충북의 명사와 식사하며 이야기하는 코너죠. 안녕하세요. 식톡 리포터 정채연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저희 식톡을 빛내줄 분이 제 옆자리에 앉아 계신데요. 오늘 저희와 함께할 주인공은요. 충북 청주에서 영상 미디어를 배울 수 있는 센터를 운영하시는 분이시죠. 충북 시청자 미디어 센터 성경훈 센터장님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센터장님 소개 간단히 부탁드릴게요.
네네. 네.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충북 도민 여러분의 그런 21세기 도서관 그리고 미디어 놀이터인 충북 시청자 미디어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성경훈이라고 합니다. 코로나19 때문에 그리고 또 길어진 장마 때문에 많이 지치고 힘드셨을 텐데요. 오늘 작지만 좋은 정보를 드려서 일상에 좀 활기찬 이런 것들을 좀 제공해 드렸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어우, 감사합니다. 오늘 알찬 정보, 네, 쏙쏙히 알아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근데 또 저희 식톡하면 빠질 수 없는 게 맛있는 음식인데 저희 앞에 지금 콩나물 비빔밥이 있어요.
네네. 아, 네네. 네네.
그렇죠? 또 콩나물 비빔밥과 이 양념장 이렇게 또 시래기 된장국까지 있는데 뭔가 좀 허전하지 않나요?
네. 입장. 네네네네네. 글쎄, 뭔가 하나가 좀 더 들어갔으면, 네네.
센터장님? 그렇죠? 또 이 집만의 그 특별한 비법이 있다고 해요.
네네.
네, 그냥 콩나물 비빔밥이 아니라고 합니다.
아, 네네. 그게 뭘까요? 아, 네네네.
사장님 한번 불러볼까요?
아, 그러시죠.
네, 사장님!
네. 아, <laughs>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네. 네.
이 육회 같은데 이 육회를 어떻게 먹으면 될까요?
예, 이거는 육회를 요거 육회를 김가루 조금만 넣으시고요. 육회를 이제 김가루를 많이 넣으면 육회 맛이 좀 없어져요.
네.
그래서 김가루 조금만 하고 육회 좀 넣어서 양념장 한 두 스푼 넣고 비비시면은 맛이 훨씬 더 좋을 거예요.
네네.
아이고.
뭔가 독특한 조합인데 한번 먹어보도록
네.
네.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드세요.
네.
네.
자, 저희는 한번 섞어 섞어 먹어볼까요?
아, 그러시죠. 이게 육회 비빔밥이네요.
네. 근데 이제 콩나물 밥인데 육회가 들어가 있는 뭔가 독특하면서
네. 아, 맛있겠네요.
네, 이렇게 또 양념을
신선하겠는데요. 네.
두 스푼이라고 하셨죠.
두 스푼이요.
그런데 그 청주 시청자 미디어 센터는 어떤 곳인지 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네. 미디어 센터. 네. 네네네네.
네네.
방송통신위원회 산하 그 시청자 미디어 재단에서 운영하는 공공기관입니다.
네네. 네.
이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청자 미디어 센터잖아요.
네.
바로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한 공간이에요. 즉 요즘은 옛날에 20세기에는 그 문맹 퇴치가 중요했잖아요.
네네.
글을 읽고 쓸 줄 아는 게 굉장히 중요했는데, 현대사회에서는 이제 미디어를 쓰고 활용할 줄 아는 미디어 활용 능력이 이제 필수 능력이 됐습니다.
음. 음. 아, 네네.
그래서 미맹퇴치라고 하고 싶은데 바로 그 미맹퇴치를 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그 지역민들이 미디어를 건강하고 현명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지원을 하고 있고, 지역의 다양한 커뮤니티가 미디어를 가치 있게 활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지원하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이제 미디어 교육을 하고 시청자가 직접 방송을 제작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이런 일을 하는데요.
오.
저희가 이제 생활 미디어 교육이라 그래서 시민분들이 아까 1인 유튜브, 뭐 1인 미디어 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어린 아이부터 어르신들까지 여러 가지 촬영 교육, 편집 교육, 그다음에 사진 교육, 이런 뭐 생활 기록 교육 이런 것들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미디어 또 체험 프로그램이라고 있는데 그 여기 계신 리포터 분 같이 그다음에 여기 PD 분 같이 직접 그 해보는 체험이 있습니다.
오.
그래서 자기 어떤 꿈도 키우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방송이 또 이렇게 이루어지구나 이런 것들을 하는 어떤 코너도 있고 학교에 직접 찾아가서 온라인 콘텐츠 제작 교육을 저희가 직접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저희가 마을 공동체 미디어 교육을 하고 있어요.
네네.
마을 주민들 스스로 미디어를 가지고 마을의 어떤 지속 가능한 어떤 이런 것들 활동을 지원하는 이런 역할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시청자가 직접 방송을 제작해서 방송에 내보내는 걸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있고, 제작 시설에는 공간에는 TV 제작 스튜디오, 그리고 라디오 제작 스튜디오, 그리고 디지털 교육실, 그 다음에 장비 대여실 이런 공간들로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이 미디어로 뭘 하시겠다고 하신다라면 더없이 좋은 공간입니다. 네.
우리 시청자분들이 앞으로 자주 찾아갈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아유, 많이 홍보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유, 또 너무 말을 많이 한다고 좀 비비다가 말고 비비다가 <laughs> 말고.
네네네. 네네. <laughs>
벌써 군침이 막 돌아요, 지금.
아, 저도 맛이 궁금하네요.
어떡해. 자, 맛있게 드세요.
아유, 네.
네.
음, 음, 어울리네요. 이렇게 하고.
너무 잘 어울려요.
네.
양념부터가 제대로 잘 된 육회와 콩나물 비빔밥, 이 집만의 특별한 양념장이 뭔가 모르게 자꾸 손이 가요, 손이 가네요, 자꾸.
네네. 아, 이거, 네.
네.
아, 다 먹을 것 같습니다, 이거. <laughs> 네.
너무 맛있네요.
육회만 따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이게 아마 우둔살일 거예요. 소 그 엉덩이 부위. 맛있죠?
우리 센터장님 안 되겠어요.
왜요?
한번 너튜브를 해보시는 게 어떨까. <laughs> 음식 너튜브.
네, 저는 시청자분들 제가 지원하는 걸로.
네. 네.
네, 저는 그냥.
또 요즘은 1인 미디어 시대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렇게 1인 미디어 세대가 유명한 만큼 청주 시청자 미디어 센터에 오시는 분들이 많은지도 궁금하고요.
네네. 네, 굉장히 많고요. 지금은 누구나 방송을 제작할 수 있는 시대예요. 1인 미디어 분들도 저희 센터를 굉장히 많이 찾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교육, 이제 촬영 교육이나 편집 교육, 더 좋은 퀄리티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그런 목적으로도 많이 찾고 계세요. 저희가 특히 이제 1인 미디어 좀 주목하고 있는 게 좀 1인 미디어도 사회적으로 뭔가 공헌을 할 수 있고 가치적인 어떤 활동할 수 있는 부분들, 이런 사례가 뭔지, 그리고 또 유튜버들에게 이런 것도 할 수 있어 라는 것들을 알려드리는 그런 역할도 하고 있어요.
오. 너튜브.
네, 너튜브.
네, 네, 네.
네, 네, 네.
아, 센터장님, 그런데 많은 분들이 오시는 만큼 또 1인 미디어 세대잖아요.
너튜브. 네.
다양한 연령층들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5, 60대 분들도 오시는지.
아, 5, 60대 분들도 있고요. 뭐 70대 분까지 있어요.
네.
네, 요즘은.
<gasps>
네. 요즘은 이제 그 정년퇴임 하시고 그 어르신들도 사실 이제 미디어로 이렇게 손주분들의 어떤 그 영상 이렇게 앨범도 만들어 주시고 본인의 어떤 영상 자서전도 만들고 그런 것들을 유튜브에 올리기도 하고 이런 걸로 굉장히 많이 찾고 계십니다.
네네.
그래서 제가 실감하는 게 역시 미디어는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모두 필요한 거구나라는 것들을 네, 실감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다양하게 할 수 있는 컨텐츠도 만들 수 있고. 근데 또 우리 센터장님이 어떤 계기로 이렇게 미디어 센터를 열게 되셨는지.
저는 처음에 그 20대 때는 신문사에서 이제 사진기자 생활을 좀 했어요. 좀 하다가 금방 그만뒀어요. 한 뭐 2년 남짓 하고 그만뒀고 거의 20대 후반부터 30대까지는 그냥 사진 찍으러 그냥 돌아다녔어요. 그러다가 이제 2007년도에 광주 시청자 미디어센터가 개관을 하게 된다는 소식을 들었고, 그러면 미디어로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구나. 그래서 이런 것들 좀 시청자들에게 좀 알려주고 싶구나. 그래서 지원을 하게 됐어요. 이제 그게 시작이 됐고, 광주센터에 있다가 이제 시청자 미디어센터 이제 본사에 근무하다가 이제 이곳 충북 시청자 미디어센터로 오게 됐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개관 준비 중이고.
네, 개관 이제 지금 하게, 네, 준비, 예. 지금 9월 10일 날 개관식을 해요. 공식적으로 개관식을 하게 되면 이제 정식 오픈을 하게 되고, 본격적으로 운영이 될 겁니다.
그럼 이제 개관을 하게 된다면 앞으로 이제 센터를 이끌어가는 그런 당당한 포부도 필요하잖아요.
네네. 아, 네네네.
포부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저는 저희 미디어 센터가 정말 편안한 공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아무 때나 도서관이나 미술관 같이 그냥 아무 때나 그냥 오셔서 편안하게 그냥 와서 얘기도 나누시고 책도 읽으시고 뭐 연주도 하시고 이런 어떤 정말 충북 도민분들에게 정말 인정받는 어떤 그런 공간이 됐으면 합니다.
그러면 우리 센터장님께서는 평소 휴일에는 어떻게 보내시는지 궁금해요. 뭐 미디어 영상에 대해서 조금 더 연구를 하시나요?
아니요, 전혀 그런 건 없고요.
아, 저 너무 솔직담백하신데요.
네네네.
네네.
저는 휴일에는 그냥 집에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고 산책합니다.
음,
지금 8년 전에 도시에 살다가 귀촌을 했어요. 전남 강진에 지금 살고 있고, 그래서 그 집이 이제 한옥이라 그 이렇게 아침에 들어오는 창호지를 통해서 들어오는 어떤 빛 이런 것들을 느끼고, 그리고 이렇게 한옥은 그 안에서 밖을 바라봤을 때 정말 아름다워요.
음, 음.
그래서 그 창틀로 보는 어떤 바깥의 풍경 이런 것들을 그냥 바라만 보고 있어도 너무 좋고요.
어.
그리고 그 이제 월수산 자락에 녹차밭이 굉장히 넓게 있는데 거기 길을 따라서 이렇게 산책하는 거, 전 그것만 해도 너무하게 행복합니다.
휴일에도 굉장히 다큐처럼 좀 지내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네네네.
네, 평온하게.
네네네.
그러면 우리 센터장님께 제가 한 가지 또 마지막 식톡 공식 질문으로 궁금한 게 있습니다.
네. 네네. 네네.
식톡하면 빠질 수 없는 질문인데요.
네네.
우리 센터장님이 만약 식톡을 하게 된다면 난 누구와 할 것이다.
네. 네. 지금 그 세바스티앙 살가도라고 그 브라질 출신의 다큐멘터리 사진가가 있어요.
네. 어, 네.
제가 사진을 시작하게 된 계기였습니다. 그 세바스티안 살가도가 찍었던 워커스라는 사진집을 보고 사실 사진을 시작을 했어요.
음,
그 노동에 대한 그 숭고함, 그리고 노동에 대한 가치, 이런 것들 정말 사진으로 잘 표현한 작품집이었어요. 그래서 그 살가도와 같이 그 사진을 찍을 때 어떤 경험들, 찍을 때 어떤 다양한 또 뭘 생각했는지, 어떤 사람들 만났는지 이런 것들을 얘기를 나누고 싶어요.
음, 음.
네.
참 정말. 그럼 또 우리 센터장님의 좌우명이 있다면?
아, 좌우명은 제가 좌우명은 사실 그렇게 없고요. 제가 읽었던 책 중에 20대 때 읽었던 책인데 그 어린 왕자 책 있죠.
아, 네네네네.
예, 어린 왕자 책 중에 그 여우가 어린 왕자에게 했던 말 중에 정말 소중한 건 눈에 보이지 않아라는 얘기를 한 게 있어요. 근데 정말 소중한 건 우리 눈에 보이지 않거든요. 뭐 사랑, 우정, 공기, 그렇죠.
공기.
이런 거, 네, 이런 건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역시, 네네. 음,
그래서 정말 우리가 평소에 사랑하는 사람, 그다음에 고마움을 느낀 사람들에게 사실 그런 표현을 많이 해야 되거든요. 사랑한다, 고맙다 이런 표현들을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시청자 여러분들도 좀 그런 것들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맞아요.
네, 네, 네.
아우, 정말. 또 아내에게 그러면 영상 편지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laughs>
<laughs> 아이고. 아, 제 아내가 저기 귀촌을 해서요. 시골에 있어요. 저희가 시골 살고 있는데, 지금 농촌에서 나 없이도 잘 집을 가꾸고, 이런 것들을 잘 해내고 있는 수경아, 너무 자랑스럽고 고맙다.
네. 음, 네네.
앞으로도 계속 잘 풀 잘 뽑고, <laughs> 네, 집 잘 관리해줘.
정말.
갈 때까지. 네, 감사합니다. 네네, 네.
정말 영락없는 사랑꾼의 면모를 막 보여주셨습니다.
네네. 네네. 네네.
네. 그러면 또 우리 센터장님이 앞으로 또 바라고자 하거나 목표하는 바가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으실지.
네. 음, 저도 이제 지금 제 삶이 그렇지만 그 좀 놀이가 이렇게 노동이 되고 노동이 또 놀이가 되고 좀 이런 것들이 같이 계속 겹쳐져서 결국은 이제 또 제 삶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들이 제가 이제 처음에 입사했을 때부터 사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고 지금까지 이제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도록 유지를 하고 있어요. 사실 저희가 이제 개관하는 센터라 저희 직원들 굉장히 고생 많이 하고 처음에 개관 센터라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직원들하고 함께 즐거운 센터 그리고 충북 도민 여러분들에게 정말 사랑받는 어떤 공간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멋있으십니다.
네네, 네,
정말 우리 청주의 1인 미디어를 위해서 힘차게 지금 도약을 펼쳐주시는 오늘 우리 센터장님과 함께 했는데요.
네, 네네, 네, 네네.
출연 소감 어떠셨나요?
네네. 아유, 오늘 이렇게 그 식톡이라는 이 코너를 통해서 저희 또 시청자 미디어센터가 하는 일들, 이런 것들을 여러 시청자분들에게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앞으로도 시청자 여러분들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또 코로나19 때문에 지치셨을 텐데 앞으로도 잘 이겨내셔서 코로나19가 종식됐을 때 우리 다시 한번 또 활기차게 또 살아갈 수 있는 삶, 이런 것들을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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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도 우리 1인 미디어들과 시청자들을 위해서 다양한 커뮤니티로 거듭날 수 있는 그런 센터를 운영하시길 바라며 저희는 여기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센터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